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이 삼색이 좀 봐. 얼른 밥 주세요. 얼른, 얼른, 얼른. 엄마까지 다 왔네. 엄마 오랜만에 보네. 요 삼색이 배고파.
어, 여긴 차가 안 오니까 괜찮아.
그치? 차 하나.
여긴 차 하나.
옳지, 옳지. 좀 안전한 곳으로 오늘은 식당을 옮겼습니다. 길가라고 하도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해주셔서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식당을 차립니다.
음,
얼른 밥 주세요. 애들 배, 애가 탑니다. 아버지만 늦었습니다. 아버지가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지 늘 늦으십니다.
음.
어이구, 어이구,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 아버지 오시네. <laughs> 아버지 저기 오신다. 아버지 나타나십니다. 어쩐 일로 오늘 일찍 오시네. 음, 아버지 오지?
응.
그렇지. 내 식구 다니는데 아버지만 빠지면 서, 서운하지.
야, 자기 밥그릇 찾아가.
얼른 밥그릇 찾아가세요. 삼색이 네 밥그릇 찾아가세요. 아버지도 얼른 오시고. 저 파란 통 뒤에 숨어있는 분 아버지. <laughs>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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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어이구, 아버지 왜 안 와? 어이구, 하품하는 거 봐. 자다 왔네. 아버지 주무시다 오셨네. 저 <laughs> 통 뒤에, 저 통 뒤에 있는 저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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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보이시죠, 여러분? 아버지도 다 나타났습니다. 얼른 오셔, 아버지. 연향암 신의손 옥부인이 천일 감악산 기도, 오늘이 올라가는 날이 구백삼십육 일째 날이랍니다. 이제 점점 날씨는 추워지고, 아이고, 한겨울을 꼭 나야 이월 초가 돼야 천일 기도가 끝나니 날씨도 추워져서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두 번째 겨울을 맞이하는 삼 년째니까 제가 지금 세 번째 천일기도 시작한 지 세 번째 겨울을 맞이한답니다. 또 올겨울도 화이팅해서 잘 견뎌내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같이 응원해 주시고 화이팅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